네, 먼저 외대부고 합격하신 거 축하드리고, 일단 제 간단하게 저의 소개를 드리자면은 저는 분당에 위치한 아라국어 전문학원에서 고등부 총괄 부원장으로 재직을 하다가 대치 두각학원, 그리고 이제 분당, 그리고 대치 미래탐구에서 현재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분당하고 이제 수지 지역, 즉 용인 지역에서 주로 활동을 해왔었기 때문에 대치 미래탐구하고 조금 차이가 있다면은 저는 이 지역의 정서, 사실 수업을 해보게 되면은 지역마다 학생들의 정서가 매우 다른데 저는 이 지역의 정서를 굉장히 잘 알고 있는 그런 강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제가 뭐 내신 설명회는 아니기 때문에 이 외대부고 국어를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거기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 실제로 외대부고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굉장히 우수한 학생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그 우수한 학생들의 틈에서 그 등급이라는 내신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고등국어하고 중등국어의 가장 큰 차이점을 저는 보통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하게 되는데, 이거는 뭐 외대부고뿐만이 아니라 일반적인 모든 학교들도 해당하지만 외대부고는 특히 여기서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자, 일단 중학교 때까지는 절대평가, 즉 구십 점만 넘으면 학생들이 모두가 다 A. 실제로 분당 지역하고 수지, 용인 지역에 있는 학생들의 A의 등급 비율을 조사를 하게 되면은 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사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A의 등급을 가져가게 되는데, 이걸 이제 고등학교의 등급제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의 즉 구간이 매우 넓게 퍼지기 때문에, 즉 중학교 때는 나도 국어가 A였는데 나는 왜 국어가 지금 오 등급이지? 이러는 격차가 많이 발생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때는 주로 짧은 선택지 위주, 즉 교과서 내의 특정 지문, 지정이 돼 있는 그 지문에서 어떤 표현법들을 암기를 했는지 위주로 물어본다면은 이제 고등학교서부터는 외부 지문, 그리고 학력평가, 즉 흔히 말하는 모의고사, 그리고 수능 요런 것들이 출제가 되고 선택지 자체도 학생들이 읽을 거리가 굉장히 많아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외대부고의 원래 국어의 가장 핵심적인 변별 포인트는 바로 외부 지문이었습니다. 자, 외대부고 국어 같은 경우는 재작년을 기점으로 조금 선생님이 변화가 되면서 조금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는데, 원래 외부 지문이 세 지문에서 한 다섯 지문 정도가 출제가 되었었고, 이 외부 지문은 학생들에게 사전에 전혀 고지가 되지 않았던 지문입니다. 근데 이 지문들이 굉장히 학생들의 등급을 결정시키는 포인트였다라면은 삼 년 전 학교 선생님이 바뀌시면서 이 외부 지문의 출제 비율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 작년 기준으로, 작년 중간고사 기준으로는 한 지문밖에 출제가 되지 않았고 그 난이도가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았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최근 이제 외대부고에서 변별력을 주고 있는 포인트는 바로 무엇이냐? 바로 서술형입니다. 기존의 서술형 같은 경우는 단답형 위주의 즉 보기에 제시된 단어들을 단답형 형식으로 채워 넣는 게 기준이 기존의 트렌드였다라면은 이제는 서술형을 문장의 형식으로 작성을 하는 것이, 즉 이제 출제 기조가 조금 변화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외대부고는 이제 이 서술형에 대해서도 좀 쓰는 연습을 좀 해줘야 되는데, 결국 이 서술형이라는 것도 시험 범위에 정해져 있는 개념을 충분히 학습을 하고 그 문장을 쓰는 것에 대해서는 내신 기간에 연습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서술형 같은 경우는 내신 기간에 쓰는 것을 연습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이 외부 지문이든 학력평가든 서술형이든 결국 수능적인 개념을 확실하게 안 학생만이 쓸 수 있는, 그리고 정확하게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이 외대부고 같은 경우에는 수능적인 사고, 즉 탄탄한 기본기인 수능적인 사고력을 갖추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여기 동시에 외대부고 내신 스타일에 걸맞는 포인트적인 학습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기별 국어학습 방법인데, 자, 제가 크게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일단 방학 기간 그리고 학기 중 요렇게 두 가지로 나눴는데, 자, 방학 기간에는 기본적으로 수능을 집중을 하게 되, 될 겁니다. 즉 이 일 학년이라는 시간이, 그 일 학년이라는 학년 자체가 굉장히 국어 공부를 할 때 내신과 수능에서 어떻게 갈피를 잡을지를 못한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수-, 방학 기간 동안에는 수능을 집중을 할 거고, 이 동시에 내신 시험 범위에 맞는 수능적인 개념을 학습을 하는 기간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외대부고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수능적인 사고의 확립, 즉 수능 문제들을 변형을 해서 내신 시험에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 방학 기간에 수능적인 사고의 확립을 진행을 할 거고, 동시에 수능형 문항 유형을, 유형을 연습시킬 거고, 이거를 이제 동시에 내신 범위에 적용하는 학습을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외대부고반을 지금 금요일, 금요일 저녁 타임으로 지금 예정이 돼 있는데, 이 외대부고 반 같은 경우는 외대부고 특화반이기 때문에 이런 수능 수업의 내용을 하더라도 그 사례를 내, 외대부고 시험 범위에서 출제가 되는 지문들을 위주로 사례를 적용을 하면서 선행학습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학기 중에는 이제 수능을 아예 안 하는 게 아닌 내신에 집중을 하고 더 나아가서 그 내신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고난도 수능 문제까지 적용을 하는 훈련을 진행할 겁니다. 즉 이 외대부고는 내신하고 수능이 별도로 동떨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수능하고 내신은 항상 늘 같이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외대부고가 학사 일정이 굉장히 타이트해서 방학 기간이 보통 통상적으로 십칠에서 십팔 주 정도 말고는 이 십칠에서 십팔 주 정도가 수능 수업을 할 수 있는 회차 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십칠에서 십팔 주 동안, 아, 십칠에서 십팔 주차 동안 학생들이 수능 모의고사 국어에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런 방향성을 잡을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외대부고는 항상 이 수능하고 내신이 함께 가야 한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외대부고 내신의 특징인데 일단은 제가 지금 내신 설명회가 아니기 때문에 간략하게 총평을 먼저 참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제가 나중에 외대부고 내신 설명회를 할 때 내신 분석지하고 동시에 내신 기출문제를 동시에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작년 기준으로는 객관식 스무 문항 그리고 논술형 여섯 문항으로 재작년에 비해서는 문항수 자체는 조금 줄었습니다. 그리고 외대부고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바로 요 이 번인데 담당 교사에 따라서 매우 다른 출제 경향을 보입니다. 이 담당 교사분들께서 한 학년을 담당하시는 교사분들이 이제 세 분이 있는데 이 세 분께서 매년 어떤 선생님이 문학 하셨으면은 그 선생님이 다시 이제 내년에는 문법, 즉 계속 로테이션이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한 선생님에 따라서 어떤 선생님이 문법을 맡으시냐에 따라서 난이도도 다 완전 차별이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현대문법의 난이도가 쉬웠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난이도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예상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 번이 좀 특징인데 문제 자체가 사실은 어렵진 않습니다. 문제가 굵직굵직한 문제가 없는 대신에 선지의 구성 논리, 즉 선지의 정오 판단을 할 때 이 명제가 맞냐 틀리냐를 학생 입장에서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선지의 어휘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요새 아이들이 대부분 어휘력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이 어휘에 대한 대비가 반드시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선지의 구성 논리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최근 수능 기조하고도 많이 일치하는 건데 최근 수능이 킬러 문제를 배제함으로써 뭐 난이도가 계속 그대로 높은 이유가 뭐냐면은 선지의 구성 논리가 굉장히 교묘하고 어려워졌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외대부고는 항상 수능 선지 구성 논리가 그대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평상시에 수능에 대한 대비가 반드시 되어 있어야 되는 학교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번은 이거는 매년 이어지는 특징인데 이건 사실 신사고 교과서라는 그 교과서 구성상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일 학기 중간고사의 난이도는 항상 평이합니다. 즉 구십 점 이상의 학생의 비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일 정도로 난이도 자체는 중간고사 난이도는 쉽지만 점점 가면 갈수록 매 시험마다 난이도가 상승을 하게 되고 이 학기 기말고사 같은 경우는 평균이 육십 점대가 나올 정도로 그 이 학기 기말고사로 갈수록 점점 더 난이도가 상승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러한 이유는 신사, 신사고 교과서의 구성상 다른 교과서하고 다르게 일 학기 시험 범위에 현대문법에서 가장 어려운 파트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 현대문법의 가장 어려운 파트를 사실은 중학교 때 과정들이 선행이 되지 않아 있다면 자세하게 물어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난이도가 그렇게까지 어렵게 출제가 되지 않는 겁니다. 반면에 이제 이 학기 기말고사 범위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원래 어려워하는 고전 문학과 고전 문법 파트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범위 때문에 조금 난이도가 상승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범위 자체도 범위 역시도 어려웠지만 선생님이 중간에 문법을 담당하신 선생님이 변화가 되면서 이 학기의 문법이 조금 더 어려워졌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중을 조금 더 두자면은 이 외대부고 같은 경우는 문학보다는 문법의 문제 구성이 조금 어려운 학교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외대부고 내신에 맞춰서 제가 진행할 강좌를 일단은 이름은 제가 텐텐 국어라고 했는데 어, 좀 농담 여담으로 한마디만 한 말씀만 드리자면은 학생들이 저보고 항상 되게 무섭게 생겼다고 하는데 좀 피피티가 좀 귀엽지 않, 않습니까? <laughs> 저 그렇게 무서운 사람 아니니까. <laughs> 네. 자, 일단은 텐텐 국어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 십 주 정도, 즉 내신이 들어가기 전까지 십 주 정도, 십 회 정도의 시간이 나오게 될 텐데 현대문법의 한 바퀴를 총 정리하게 될 겁니다. 즉 철저하게 외대부고 일 학기 내신 시험 범위에 맞춰서 외대부고 일 학기 시험 범위는 음운의 변동, 그리고 한글 맞춤법, 그리고 문법 요소라는 현대문법의 모든 파트가 시험 범위에 출제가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육과정상에 사실 품사나 단어와 형태소라는 파트가 들어가 있지 않지만 외대부고는 그 형태소하고 단어와, 단어와 품사, 이미 학생들이 중학교 때 배운 개념들까지도 다 물어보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에 현대문법, 시험에 나오는 모든 현대문법을 총 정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수능형 수업을 진행을 하지만 그 작품들은 외대부고 시험에 출제가 되는 작품들로 이미 교재를 제작을 제가 진행을 하였고, 그래서 외대부고만을 위한 특화된 문학 수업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독서 기출 분석인데, 사실 현재 내신에서 독서가 그렇게까지 중요한 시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보통 대부분의 아이들이 수능을 수능에서 국어를 어려워하는 이유는 이 독서 영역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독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 독서 전문 강사로서 계속 활동을 해왔었기 때문에 수능 기출을 바탕으로 독서를 어떻게 읽어나가야 되는지 문장 단위 읽기부터 문단을 쌓으면서 읽는 것까지 제가 직접 훈련을 시킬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내신 국어를 십 주 동안 미리 보면서 수능에 대한 기본적인 감을 익히고, 그리고 외대부고 내신에 대비하는 수업이 진행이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학습 전략인데 첫 번째, 어, 대부분의 학생들이 문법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문법은 그냥 암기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따가 수업 시연을 하면서 외대부고 문제 적용하는 걸 살짝 보여드릴 건데 제 수업에 암기는 거의 없습니다. 암기가 아닌 이해를 기반, 암기를 하더라도 되게 역설적이게 이해의 반대가 암기지만 암기는 항상 이해를 기반을 해야지 암기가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념에 너무 개념에 집중하지 말고 학생들이 이 원리, 문법에 어떤 원리가 있고 어떤 약속의 그 근간이 되는 그 원리를 이해를 시켜서 그걸 기반으로 문제를 적용할 수 있도록 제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지문의 내용을 공부시키지 않겠습니다. 자, 물론 제가 이번 수업 내용 자체를 외대부고 시험에서 나왔던 지문들을 진행을 할 거지만 이 지문의 내용이 그대로 출제가 된다는 보장이 올해 없습니다. 따라서 저는 지문의 내용을 공부하는 게 아닌 그 지문의 내용을 바탕으로 어떻게 읽어 나가야 되는가를 훈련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지문을 읽어 나가는 법을 바탕으로 그 지문이 아닌 다른 지문이 나오더라도 어떤 지문인지 읽어낼 수 있는 힘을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내신 기간 외대부고 같은 경우는 특히 수학이라든지 뭐 사탐, 과탐 챙겨야 될 과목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학습 부담을 국어 쪽에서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수업을 샘플을 살짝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게 이제 학생들의 일 학기 시험에서 만나게 되는 상대 높임표입니다. 즉, 이 삼십 개의 어미들을 전부 학생들이 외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학원에서는 이 표를 수업을 할 때 다 외워라 요렇게 진행을 하게 되는데, 작년 같은 경우 이 문제가 하십시오체, 하오체, 즉 이 선지가 지금 무슨 체에 무슨 어미인지 앞에 있었던 이 표를 묻는 문제가 출제가 됐었습니다. 자, 학생들 입장에서는 사실 이걸 되게 어려운 유형인데, 물론 선지 자체는 그렇게 어렵게 출제가 되지 않았지만 실제 외대부고에서는 이 표를 외웠을 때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출제가 됩니다. 자, 그럼 저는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하냐? 자, 이 상대 높임 등급의 표의 원리는 하십시오체는 두 번 높인 겁니다. 하오체는 한 번 높인 거, 하계체는 한 번 낮춤, 해라체는 두 번 낮춤, 해요체는 다시 한 번 높이고 해체는 한 번 낮추고, 즉 높임의 정도가 기준으로 나눠졌다는 게 특징입니다. 자, 그럼 저는 이걸 어떻게 설명하냐? 항상, 항상 이 외대부고 시험에서 그동안 가장 많이 나왔던 게 요 비읍시대입니다. 자, 그럼 저는 이걸 학생들한테 이렇게 설명합니다. 제가 실제 수업은 이렇게 합니다. 자, 생각해봐 얘들아. 내가 원장님, 즉 가장 높은 사람 원장님이잖아. 내가 원장님한테 가서 원장님 퇴근합시다 하면 어떻게 되겠니? 그날이 나의 마지막 퇴근이 되지 않겠니? 즉 원장님 입장에서는 몇 번 높여줘야 돼? 두 번 높여줘야 돼. 근데 몇 번 높인 거야? 한 번밖에 안 높인 거야. 즉 이 높임의 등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아, 얘는 하십시오체보다는 하나 낮은 등급이니까 하오체가 되겠구나. 즉 학생들 입장에서 아, 높임의 단어, 근데 두 번 높인 거하고 한 번 높인 거의 그 의미의 차이, 뉘앙스를 느끼게 되면은 이 표를 외우지 않더라도 어떤 것에도 뭐가 더 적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표를 암기를 하는 게 아닌 문법의 모든 원리들을 이해시키면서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 특히 외대부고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뭔가 암기를 하는 것 같은데 뭔가 암기가 아닌 이해를 기반으로 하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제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고일 커리큘럼인데 현재 지금 교재가 제작이 다 완료가 된 상태고, 일단 기본적으로 일 주차부터 십 주차까지 이렇게 진행이 될 건데 팔 주차에 이제 진단평가를 하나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이 진단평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이월 말쯤에 진행이 될 거고, 이 이월 말에 진단평가를 바탕으로 현재 학생의 성취도가 어느 정도인지 제가 요거 분석 결과를 다 어머님들한테 발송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또 일단 현대시부터 소설, 그리고 이 고전문학 맛보기 같은 경우는 미리미리 보는 그 고전 이 학기 시험 범위를 미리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신사고 교과서, 즉 외대부고가 사용하는 신사고 교과서의 특징이 뭐냐면은 관동별곡이라는 그 악명 높은 지문이 전문으로 들어간다는 거고, 외대부고는 이 관동별곡뿐만 아닌 고전문학을 외부 지문을 굉장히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고전문학에 대해서 읽는 방법, 학생들 입장에서 사실 읽는 것 자체도 되게 버거워하기 때문에 이 고전문학을 제가 미리미리 조금 보면서 읽는 방법, 이런 것들을 좀 훈련을 시킬 예정입니다. 자, 학습관리 프로그램인데 기본적으로 저는 과제를 주간지를 제공을 할 거게, 하게 될 거고, 이 주간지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학생들이 풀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대부분의 학생들이 사실 이렇게 주간지를 줘도 매일 과제로 배부를 해도 보통 과제를 학원 오기 전날 하는 학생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과제를 매일매일 해서 저한테 제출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을 할 예정이고, 조교가 아닌 제가 직접 관리를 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테스트입니다. 학생들은 매주 등원을 하게 되면은 지난주에 했었던 그 복습 내용에 대한 복습 테스트를 진행을 할 거고, 이 테스트는 기본적으로 개념을 복습을 했는지 확인하는 것과 동시에 배웠던 것을 적용하고 응용할 수 있는지, 즉 고등국어의 가장 기본 근간이 되는 적용과 응용력에 맞춰서 테스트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제하고 테스트 결과는 항상 어머님께 매주 문자로 발송이 될 예정입니다. 자, 세 번째 클리닉을 진행을 할 예정인데 주 일 회 의무적으로 클리닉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근데 외대부고 학생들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집, 좀 집이 학원에서 좀 먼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업 앞뒤로 붙여서 제가 클리닉을 동원, 등원을 한 번 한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클리닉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와서 그냥 단순히 문제 풀고 이러는 시간이 아닌 학생 스스로 와서 저한테 본인이 공부한 결과를 구두로 설명을 하는 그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즉 클리닉은 제가 주가 아닌 학생이 주가 됨으로써 학생 스스로 그 내용을 완벽하게 숙지하고 있는지 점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질의응답. 저, 저는 조교를 질의응답 조교를 지금까지 한 번도 쓰지 않았습니다. 전부 제가 다 제가 다 직접 답변을 하고 있고, 뭐 질의응답과 관련해서 제가 카톡이라든가 카페 그리고 뭐 밴드 다 운영을 하고 있고, 이십사 시간 동안 제가 언제든지 답변을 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피드백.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내용들 과제와 테스트 그리고 현재 진행 상황 그리고 뭐 수업 진도 상황 이런 것들 다 어머님들한테 제가 다 결과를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 예정이고, 지금 제가 어플을 개발 중인데 이 어플을 통해서 앞으로 이 과제와 테스트 상황 그리고 학생의 현재 그 반에서 현재 위치 언제든지 보실 수 있도록 지금 제가 개발에 진행 중인데 아마 한 삼월쯤에 아마 개발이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머님들이 언제든지 학생의 포트폴리오를 보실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내신 설명회가 아니고 일단 앞으로 어떤 식으로 다시 어떤 식으로 외대부고 국어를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먼저 준비를 했는데, 결론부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외대부고는 반드시 내신과 수능이 별개가 아닌 수능을 기반으로 내신을 접근해야 된다는 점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혹시 뭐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아래 번호로 연락 부탁드리고, 요거 제 핸드폰 번호니까 혹시 좀 질문 있으실까요? 없으시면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